자, Nitro Express 체험판 가봅시다. 픽셀 플랫포머 횡스크롤 게임이라고 해요. 눈앞에 보이는 저 여캐릭 두 명이 주인공 같고, 저 로봇 강아지 같은 게 있네? 시작을 해보려면 뭘 눌러야 되나? 오케이. 이거 옵션이 있나? 메뉴. 버튼이, 확인 버튼이 뭐지? 일본 게임이면은 버튼 배치가 괴상하게 돼 있을 것 같은데. WASD가 이거 같고, 스토리 00 튜토리얼. 확인 버튼이 뭘까? 뭘 눌러도 확인이 안 되는데? 마우스 왼클릭? 트레이닝. 언어는 지금 이거 하나인가? 오케이, 나왔다. 옵션. 다행이다. 언어 없나? 없나 보네. 아, 그러면 이대로 난이도 밸런스 이대로 가야겠네. 그럼 언어 설정 없네. 갑시다. Tutorial go. 와장창. 요코 아사히나, 타마키 야규, 번메이 야마다. 오. 아, 대사 이러네. 이거 약간 메탈 기어 솔리드처럼 한 건가? はい. 저는 히라가나랑 가타카나 글자는 읽을 수 있지만 뜻은 모르는, 한자는 못 읽고요. 한자가 많아. 뭐라고 해요? AVDS 경찰인가? 뭔가 무전 통신을 했고, 오, 콜링. 아, 무전기구나. 모토사이코. それじゃ 그러면 뭐 훈련을 해보자 이런 말 같은데? Jump up. 스페이스바. 와, 점프력 봐. 강약 조절이 되네, 점프가. 오케이. S 앉기, 구르기. 구르기 부드럽다. 아, 뭐야. 뭐 이거 피해가라는 건가? 총 쏜다. 메탈 슬러그 같다. 리로드도 R 누르면 하고. 이거 굴러서 피해가라는 거지? 아이, 다시 다시. 왜 저게 안 되지? 슉. 됐다. 킥. 뭐야 이거? Breaching? 사격? 크리티컬이 터지네? 치명타가 있어?
다다다다다다. Reload. 이거 위로 가? 안 되는데? 아, Breaching. 왼클릭? 아, 아닌데? 이거 아, 위에 있구나. 됐어. 달리기가 없나? 휠 위아래로. 아, 무기를 바꾸네? 무기 되게 들고 있어. Shotgun. 아, 총알이 작아진다. 멀어지니까. 이것도 괜찮은데? Shotgun 쏘면 멀어질수록 총알이 작아지는 거. Pick up. Pick this up. 휠 클릭을 하며 상자를 발로 차서 열어. Throw the grenade. 우클릭. 오. 무기 두 개의 수류탄. 발차기. 여기부터는 저 아래 빈보루쿤? 빈보루쿤이 뭐 한다 이건가? 빈볼쿤? 이건가? 야, 잠깐 말고. 아, 전투야? 앉아. 맞네, 앉아도. 점프를 해야겠네. Reload. 구르기 하면 피하나? Q. 아, Q는 무전. 1997년. 아이! 앉으면 뭔가 피할 것 같단 말이야. 훌러. 이 위로 못 가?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S. 아, S 두 번. 날아오는 게, 엎드릴 수가 있네? 발차기로 근접 공격을 할 수 있나? 되네. 발차기. 아, 시간제잖아. 점수? Net pay 1790. 돈 주는 거야? 인사하고. 엔딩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훌륭했어요. 보스의 땡땡. 오케이. 뭔가 출동 준비를 한다 이런 건가? 아니요. 손자 안 봤어요. 좀 더 혼자 놀다가 돌아오래요. 스토리 1번 케이스 1 Go. Heavy armor. 이렇게 2인 1조인 건가? 느리게 뜨나요? 전 딱히 설정을 건든 게 없는데.
로봇 모델 SRT? 이렇게 뭐 특수부대가 출동한다 이건가? 오, 번역이요? 할 줄 아시나요? 잠깐, 잠깐, 돌아가면 안 되지. Cancel, cancel, cancel. 어허, 발로 차서 이걸 뭐 돈 써서 해금하는 거야? 지금은 돈이 없겠지? 드럼통 뭐야 이거? 수류탄. Frag grenade. 2. Throwing knife. 나이프? 이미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가자. 출동. 하하하하. Police, 경찰이구나. 뉴스까지? 로봇이 옴닉들이 쳐들어온 거야 뭐야? 잘 고르면 인생이 편해져요? 도도도도도도. Grenade! 오케이. Reload. 잠깐, 화면 흔들림. 아, 이 정도면 괜찮나? 그래, 이 정도면 뭐. 많아. 수류탄 던지고. 픽! 와, 되게 정신없네. 뭐야 저 꼬깔코. 저거 왜 저래? No damage bonus. Good. 아, 보너스 뜨자마자 차가 터지면서 나도 맞는 것 같은데 화물이 나왔는데? 가드가 없으니까 이거는 잘 피해야지. 아, 이거 화면 획 돌아가는 건 좀 안 좋긴 하다. 탄은 무한이지? 오케이. 안전하게. 드론 회사가 전산이 망가져서 이렇게 됐대요? 폭주하는 건가? 드론이? 위에 이거 보급인가? 오, 20 뭔가 얻었다. 콜. 뭔가 다 때려 부수고 있어서 안 되나? 뭐라고 하고.
오케이. 아, 영어였으면 좋은데. 또 calling? 아, 저거 소개하네. 이건 97 어쩌고 12.7mm UAV. 스펙을 설명해 주는 건가? 저 위에 뭐야? 저거 쏴야 돼? 저거 뭐야? 탑승하네. 아, 이게 인공지능 두뇌 역할을 하는, 아, 그런 건가 저게? 97식 수류탄 펑. 오케이. 이거 어떻게 이거? 야야, 일어나 일어나. 오, 수류탄. 보스? 사거리 무한인가 총? 그런가 보다. 쏴. 샷건 들자. 아! 나이프 던져. 나이프 센가? 아. 오. 수류탄. 오고 있나? 안 오는데? 어디 갔어? 나 체력이 저 아래 저건가? 보스 뭐야? 망가졌어? Scrap. Victory. Medical expenses 감점. 뭐 UAV 뭐 해치웠다 이런 말? 와, 이거 한자를 어떻게 읽어? 와. 잠자리. 와하하. 역시나 보스. 뭐야, 이게 끝이라고? 스테이지 하나? 1-1 같은데 이건? 챕터 1이 아니라. 그래요, 뭐 첫 번째 체험판인 거겠지? 재밌었습니다. 좀 짧긴 하네. 체험판. 뭔가 1-1만 열어놓은 그런 느낌? 1-4까지 있고. 오프닝인가? Asset from Nitro City Police Department. 재밌었어요. 딱 첫 번째 체험판 같은 느낌이긴 하네.